카라 세 분 나오셨는데 남자친구 만나본 적 있으세요? 승연 양은?
아직은.
아직은?
제대로 이렇게 뭐 네가 내 남자친구고 내가 네 여자친구예요 해가지고 사귄 적은 없어요.
그럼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호칭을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, 애칭 이런 거 생각해보죠.
저는 그냥 오빠라고 부르고요.
네.
남자분이 저한테 밍이라고 <laughs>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
미니가 뭐?
네. 밍이.
무슨 뜻이에요, 미니?
작다고. 꼬마.
작다고?
네. 꼬마, 꼬맹이 해가지고 밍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
아.
사방에서 왜 이래 이거.
세영 씨, 한번 불러주세요, 한번.
네.
불러.
그건 어울릴 것 같아요.
예, 어울리.
밍.
카라 양은 애칭 뭐로 불러주면 좋아요?
저는 남자친구의 예쁜이가 되고 싶어요.
예쁜이?
예쁘나.
예쁘나.
예쁘나 이리 와.
경민 씨, 한번 불러주세요.
네.
예쁜이.
예쁘나 일로 와.
이거 무슨 범죄 현장 같은데 이거. 이거 안 되겠네요. 네네.
현수 씨가 한번 불러주세요. 지현수 씨가.
씨가.
예쁜아 이리 와.
예쁜아 일로 와.
이 목소리가.
예.
네.
규리 양은, 규리 양은.
저는 좀 뭐랄까 카라에서 아름다움을 맡고 있으니까.
네.
누가
예, 제가요.
그냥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본인이 아름다움이라고 했어요.
근데 왜 사람들이 다 놀래죠? 왜 그 얘기하니까? 다 놀래는 분위기예요 지금.
예, 아직 잘 모르시나 본데 막 좀 막 여신님이라 그러고 그러시더라고요, 사람들이.
네.
아, 여신 이미지라고?
네.
규리 씨 예쁘긴 예뻐요. 정말 예쁜데 너무 본인이 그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좀 당황해서 그런 거예요.
네.
여신이라고 누가 그러시던가요?
저희 엄마 아빠도 그러시고.
그렇죠.
그러니까,
그럼요. 저도 집에서 황태자라고 불러요, 나한테. 그럼요. 남자친구가.
저는 한 번 정도는 여신님이라 불러보고 싶어요, 남자친구.
여신님.
여신님.
자, 여신님 요런 단어는 역시 신해철 씨가 제일 잘 알죠.
예, 예.
여신님 한번 해주세요.
직접 가신다.
무섭다.
저 그럼 카메라가 안 잡히지 않아요? 네네. 방송 왜 하시는데 지금 뭘 보고. 카라의 박규리 씨도 본인의 미모를 칭찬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죠?
예.
예, 굉장히 아름답다고들 많이 해주시고.
아니 뭐 어떤 댓글이 기억에 남아요?
제가 딱 한 번 아름답지 않다는 그런 댓글을 본 적이 있어요.
세상에 누가 누가 그런 실수를 했어요?
네.
누가?
그래가지고 아, 오타가 났겠지.
그냥 그렇게 넘겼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정말 큰 실수했네요, 그분은.
예.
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.
예. 미의 상징이잖아요.
당연하죠. 네, 여신인데. 네, 아주 뭐 빛이 납니다. 네. 같은 멤버들조차도 얼굴이 점점 굳어지고 있어요. 네, 카라도 혹시 불만 있어요, 멤버들에게?
제가 규리 양이랑 같은 방을 쓰거든요. 근데 지금 규리 양이 막 자기 아름답고 막 이런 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규리가 얘기하기 전엔 그 누구에게서 들은 기억이 없고요.
네. 네.
그 음악 방송을 하면은 왜 목 뒤에 테이프 같은 거 이렇게 붙여요. 그리고 또 반짝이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 이게 옷에 막 들어가거든요.
네. 예.
근데 규리 양이 씻었는지 안 씻었는지 그 다음날 목 뒤에 테이프가 그대로 붙어있고 반짝이가 옷에서 막 나와요.
여신의 여신의 목 뒤에서 테이프가 그 전날
제발 좀 씻었으면 좋겠어.
아니요, 그게 제가 씻었는데 그 테이프가 저한테서 떨어지고 싶지 않았나 봐요.
테이프가 네. 네. 마지막으로 우리 여신의 불만 한번 들어봅시다. 여신의 불만. 네, 비너스.
뭐 저는 있는 자니까 뭐 불만 같은 거 없어요.
규리 씨.
최고다.
전문의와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. 이제 카라 팬클럽이 정말 많아요. 근데 팬들 사이에서는 카라가 좀 다르게 불리죠.
동창그룹이라고 해요, 팬들이.
왜요?
그게 동네 창피하다고.
네.
네? 네. 어디 가서 좀 이미지 관리하라고 그렇게 부르시더라고요.
네.
구하라야. 무한 나오면은 궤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 궤?
무한지대인 줄 알았어요.
무한지대인 줄 무한궤도에 대해서 아세요?
아, 무한지대.
몰라요.
아, 전혀 모르시죠.
모르세요.
예, 몇 년생이죠?
91년.
1년.
네.
몇 년?
무한궤도가 몇 년도죠?
무한궤도가
88년.
모를 수밖에 없죠. 그 당시에 박규리 씨가 만약에 지금 성인의 입장에서 있었다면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으로 전 세계에 알려졌을 텐데 예, 정말 아쉽네요.
그렇죠. 왜 미인대회 출전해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?
아니, 게임이 안 되잖아요.
다른 출연자들하고.
다른 여자들이.
아, 그렇군요.
규리 씨, 정시아 씨가 예뻐요?
네.
박규리 씨가 예뻐요?
정시아 씨도 굉장히 예쁘고 그러신데 아름답기는 제가 조금.
네. 예. 아니, 정시아 씨 만약에 박규리 씨랑 얼굴 바꾸라 그러면 바꾸세요?
안 바뀌어요.
<laughs>
네.